오늘은 가족들이랑 피크닉 갑니다. 일단 저희 어제 결혼식 뒤풀이 하느라고 체력이 방전돼서 좀 자다 나왔어요. 지금 거의 1시가 다 돼가고요. 가족들은 좀 모여있을 텐데 저희 이제 택시 타고 이동하려고요.
맞습니다. 거기 바비큐도 있을 거고 야채 여러 가지 있을 거고 다양한 것 다. 그리고 다 먹어야겠다. 너무 맛있으니까.
오늘 일단 가서 한번 뭐 러시아 요리 바베큐 좀 먹어보겠습니다. 갑시다.
가자.
아, 주말이라서 평화롭네요. 아, 날씨 시원하다. 딱 좋다.
응.
서울도 딱 이만큼만 했으면 좋겠는데 아직도 32도야 보니까.
공기가 다르잖아. 느끼지?
아니 뭐 온도가 낮으니까.
아니야, 아니야. 서울보다 공기가 깨끗해서 숨쉬기에 좀 좋지?
그래?
그치?
지금 뭐 익숙해져서 오빠는 모르겠어.
인정? 인정?
가봐야지 알 것 같아.
이 알 거야.
이
진짜 알 거야.
알 거야?
어.
가봅시다. 사람들 되게 많이 나와 있네. <laughs>
택시 기다리는 중입니다.
아, 날씨가 너무 맑아요. 너무 좋아.
<laughs> 아, 공기 좋아. 맑은 공기의 나라. 번째 나라. 러시아. 구독 좀 해주세요.
신기하네.
팔자 껴야 돼.
팔찌? 재밌겠네.
Знаю, сколько они интересно. Кого там они в караоке поехали? Я подошла, все забрала. Я честно, ей-богу. Видите, как это Валентина Николаевна где?
좋네.
여기 좋지? 나무 봐봐. 공기, 공기. 숨 쉬어봐. 그 나무 공기잖아.
오, 게이트 코가 커서 공기 많이 들어가겠네.
그치?
<laughs>
Так, держите.
Так, ага. Все? Ага.
И по очереди бросайте. Кто больше накинет? Так, надо, ну, какое-то расстояние, не знаю, метра два, наверное.
멀리 던져서 듣는 거야?
Не, это слишком далеко. Я думаю, отсюда нормально. Это не просто попасть.
오케이, 오케이.
어.
О! <laughs> Ты мне помогла.
<laughs>
아이고.
Надо на что-то соревноваться.
<laughs> На что-то.
아, 맞추기만 하네.
Делаем ставки.
오.
아. <laughs> 한 번 더?
어.
재밌는데? 내기 할까, 내기?
그 오빠가
어.
Ни одного нет.
도박하자고. 누가 더 많이 할.
어? 어, 좋은데? 오빠 이제 약간 감 잡았어.
응, 그래?
아까 던지는 거 봤잖아.
어, 봤어.
맞추는 거. 맞추는 거 쉽지 않아.
그래?
어.
Отходи, отходи, отходи.
귀여워, 귀여워.
А у тебя сколько? А у меня раз, поставим. Ну, можно, в принципе, дополнительную попытку. <laughs>
힘 조절 해봐, 힘 조절.
Опа.
오! 9개 던졌는데? 오, 나. 이번에 내가 3개 정도 넣어볼게.
파이팅.
아, 이거 맞추기만 해.
Отходи, отходи.
어?
아, 씨, 맞추기만 해.
아, 조금만이었어.
<laughs>
사람은 오늘 마사지 1시간 동안 해야 돼.
오케이.
어.
진짜, 잠깐. 9개잖아.
나 여자야.
아, <laughs> 알았어, 알았어. 잠깐, 금 조심. 오늘 마사지, 마사지.
목숨 걸고.
<laughs> 오, 뭐야. <laughs> 근데? 오, 나이스. 오, 오. <laughs> 아, 안 돼, 안 돼.
나 마사지 좋아해.
아, 좋아. 아, 씨. 아!
마사지 받기 싫으세요? <laughs> 한민수님. 집중하십시오. <laughs> 마사지 잘 받겠습니다.
오빠가 일부러.
아니지.
아니, 일부러.
에이.
와이프 마사지 해주고 싶어서 그런 거야.
에이, 에이, 에이.
아이, 마사지 해주고 싶어서 그런 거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맞아, 맞아, 맞아.
아니야, 아니야.
맞아, 맞아.
알았어, 알았어. 잘 받을게. 고마워.
아, 금방 씨. 조심해. 얼굴로 받으면 안 돼.
잠깐만.
어. 해. <laughs> 갖고 오는 게 더 힘들겠는데? 공이 두 개가 돼. 저기 두 개인데. 오빠 갖고 올게. 좀 멀잖아.
어.
아, 안 되겠다.
이걸 손가락이 안 좋은데
아이고, 조심해.
안 들어갔다. 아, 이렇게 해놓기도 이쁘네. 여기 좁아, 되게.
우후!
됐어, 강가 가자.
우리한테.
뭐야?
오!
오! <laughs> 아, 나도 놀랬네. <laughs>
Капец! Ну, ребята, даете.
웃겨. 지금 딱 찍었어.
Пойдем Наташу разыграем.
아, 호수 좋습니다. 저기 안에서 가족들 지금 밥 먹고 있고요.
머리 봐봐.
우리? 아, 보통 러시아 사람들 이제 별장 놀러 가지 않아, 이렇게? 주말에?
뭐 여름이면 이렇게 자주 와. 근데 여기도 이렇게 그런 장소를 임대하는 게 이거 좀 비싸. 보통 이벤트 있으면, 어떤 일이 있으면, 좋은 일 있으면,
좋으니? 우리 결혼식 같은 거?
맞아.
좋네. 이번 결혼식 어땠습니까?
결혼식? 좋았어. 근데 좋은 거는 내가 오랜만에 친구를 만났기 때문에 신부의 느낌이 좀 부족했어, 나한테.
한국 결혼식은 다르겠지.
똑같을 것 같은데. 어, 맞아.
더 화려하긴 한데 여기 러시아는 좀 가족 같은 분위기고 한국은 약간 형식적인 느낌이 더 강하고.
어, 맞아. 맞아.
아이고 애기.
내가 한국 느낌이 좀 더
그래?
끌리는 것 같은데. 더워.
갑자기 야하게 옷을 벗습니다.
어?
잡아야 되는데.
Ну как в России?
В России понравилось.
Понравилось?
Погода понравилась.
Повезло просто с погодой, я так скажу. Вы завтра на корабле едете?
Да.
И я с вами.
О, вы на Рэдисоне?
Да.
О, ну самое интересное. Я говорю ребятам, вы хоть выспались? Они вчера в караоке поехали еще до 3, до 4, до скольки вы были? Или, может, до 5?
Ну где-то да.
<laughs>
До 3 вроде.
До 3.
4 дома, да.
귀엽네. 안 줘도 되나?
여기다가? 아니지.
아니지. <laughs> 귀여워.
응.
Ну это просто пятерка, да.
아, цифра, 뭐.
이거 뭐라 그랬지?
운명. 아웃 운명.
이거? 이거 내고 하나 뽑으면 되지.
아하.
아하.
Да.
어?
Ну, можно либо ее сыграть, либо другую, как угодно. Это как еще один ход дают.
이거는 나 다른 카드 뽑아도 돼.
어?
다른 카드 넣어도 돼.
Можно ей сыграть, там у Эмилии,
놔두고?
А если у него цифра есть какая-то?
допустим, отобрать. А, можно поменять карты.
못 뺐어.
어?
아기한테 못 뺐어.
Минсу берет карту и Эмилия берет карту.
아, 뺏었다고?
아니야, 못 뺐어.
아, 근데 하나 갖고 가면 되는 거야?
0이 있었어. 응.
오케이, 오케이.
Все.
낼 게 없네.
Я видел, как ты это, за шторку.
А я помню, мы где-то виделись. Да. Мне кажется, да.
Три рядом да?
Кать, ты переводи, о чем я спрашиваю, как она могла деньги посчитать, если мы все дарили Минсу?
Как
그 오빠한테 모든 돈을 줬는데 그 돈을 왜 엄마가 갖고
Здрасте. Безнал ты получал.
<laughs>
있냐고.
Ой, 3,30 еще евро я не назвала. Вот тоже в этом конверте все было.
Там и баксы, и евро, и...
Там вообще была солянка сборная. Солянка сборная. У меня ни доли секунды не было.
Я еще...
А, ты сразу поняла, кто?
Я сразу говорю, конверт это единственный не подписанный конверт.
Там вообще понятно.
Предлагаю всем налить по 5 грамм.
Надень шляпу.
Кому боржом, кому это просекко.
Тебе?
Да.
Подойди тебе.
어?
오빠, 옷 봐봐.
Все.
옷?
서울이라고 써있지?
어. 서울, 아.
서울이라고 써있지.
<laughs> Спасибо.
Удачи, счастья.
Еще раз повторю всем.
아, спасибо.
Хорошего, давайте, счастья. <laughs>
아, 아, спасибо.
Счастливо. <laughs>
어?
Овощи, да, овощи сейчас.
가져가라고?
어. 그냥. 그냥 여기 넣고.
어. 가방에 넣게.
어? 가방에 넣어도.
구독 좀 해주세요.